오늘은 Father's Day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를 좀 나눠볼까요? Let's greet each other. Happy Father's Day. Happy Father's Day. 네, 여기에 계신 모든 아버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가 살아야 가정이 산다. 이것은 아버지 학교라는 이 세미나라고 해야 되나? 훈련이 있어요. 아버지 학교니까. 아버지 학교의 모토이자 구호입니다. 그래서 가면은 이렇게 아버지가 살아야 가정이 산다. 이렇게 외치게 합니다. 우리 따라서 해볼까요? 아버지가 살아야 가정이 산다. 네. 또 하나의 구호는 주님, 제가 아버지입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들이 그러한 이 선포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주님, 제가 아버지입니다. 아버지다라는 것은 얼마나 참 귀한 자리인지 모릅니다. 이 아버지 학교 세미나를 수강을 하면은 가정을 세우는 영적 책임이 아버지에게 있다라는 것을 새삼 깨닫게 해줍니다. 그래서 아버지 학교를 꼭 여러분들이 한번 들으시기를 바라요. 수강을 하셔야 됩니다. 아유, 난 나이가 많은데. 제가 있을 때요, 80세가 된 분들도 아버지 학교에 가셨어요. 장로님이, 은퇴하신 장로님이 같이 가셨어요. 그래서 이 아버지 학교를 잘 마쳤습니다. 수료를 하셨습니다. 이 아버지 학교를 하면은, 아버지의 권위를 이렇게 세워주기도 하지만 내가 얼마나 중요한 자리에 있는가, 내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 가정을 세우는 것이 얼마나 귀한 자리인가를 알게 됩니다. 그냥 뭐 독재자처럼 아버지가 집안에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그러한 위치가 아니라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해주고 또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또 잘 영적으로 세워갈 수 있도록 제사장의 그런 역할들을 가정에서 할 수 있도록 아버지를 허락하셨다는 거죠. 이미 아버지가 안 계신 분들도 계시고 남편이 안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가정을 지켜주심을 우리가 믿고 위로받고 또 주님을 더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굳게 설 수 있도록 결단하고 말씀에 실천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과 선물입니다. 구원이라는 선물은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선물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복된 소식, 복음이다라고 말을 하죠. 한국에서는 이것을 조금 더 쉬운 표현으로 기쁜 소식이라 표현하기도 했는데 요즘 정통교회에서는 기쁜 소식이라고 말을 안 해요. 왠지 아세요? 이단이 이 기쁜 소식이라는 용어를 그냥 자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 교계에 구원파라는 이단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기쁜 소식 선교회, 기쁜 소식 교회, 뭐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기쁜 소식이라는 용어가 이단의 전유물이 되어버렸습니다. 기쁜 소식 인천교회, 뭐 대전 기쁜 소식 교회라고 말하면요, 대부분이 구원파 이단에서 세운 교회라고 보면 됩니다. 미국에도 있고요, 뉴저지도 있어요. 티넥 로드와 루트 4가 만나는 그 지역에 Good News New Jersey Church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기쁜 소식이 Good News죠. Good News. 그 Good News로 영어는 표현해요. 그래서 Good News라고 말하니까 좋은 소식, 기쁜 소식. 교회니까 좋지 않습니까? 근데 구원파 교회죠. 얼마 전 인천의 한 구원파 교회에서 17세 여고생이 온몸에 멍이 든 채 사망한 사건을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다루었는데, 이 구원파의 교리는 한 번 구원받으면 회개할 필요가 없다. 구원받았는데 무슨 회개가 필요해? 그렇게 가르치죠. 죄를 지어도 죄책감을 갖지 않게 하는 그런 큰 문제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단 교회들은 교주나 교회의 지도자의 명령에 무조건 절대 복종, 절대 순종을 강요하고 이를 따르지 않는 신도는 지도자나 또는 다른 신도에 의해서 폭행을 당하기도 하는 등 무자비한 그런 형벌로 그런 기강을 잡기도 합니다. 교주를 절대적 순종의 대상으로 삼는 그런 행태를 보이게 되죠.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잘못된 가르침과 거짓된 그런 교사들에 대한 경고를 한 뒤에 오늘 본문에서 이런 수많은 유혹과 많은 핍박들이 있음에도 믿음 위에 굳게 서려고 몸부림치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모습을 칭찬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원하는 방식, 내가 원하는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주 안에서 굳게 서는 노력을 게을리해야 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어떻게 굳게 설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함으로 굳게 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감사가 있으면요, 우리가 바른 믿음 위에서 든든히 설 수 있는 것이죠. 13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지칭해서 주님이 당신들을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말하죠. 그들에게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생각할 때마다 무엇이 감사한가 하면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심이니, 그들의 구원을 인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구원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찌 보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또 성경 말씀을 가르쳐서 바른 믿음 위에 설 수 있도록 한 사람은 사도 바울과 그 일행들이죠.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들을 구원했어, 내가 이 사람들을 살렸어 라고 말해도 될 법한데 사도 바울은 일체 그런 말이 없어요. 하나님이 하셨다. 근데 하나님이 언제부터 하셨는가 하면 하나님이 처음부터 하셨다라고 말하죠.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구원이 우리 개인의 결단이나 노력 또는 다른 사람의 수고나 도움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여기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됨됨이, 우리의 성품, 아니면 우리의 행위, 우리의 의지를 보고 나서 아, 이 사람은 얘는 좀 쓸만한 존재구나. 얘는 그래도 나를 좀 충실히 신실하게 잘 믿을 사람이구나. 아, 그러니까 너 구원해 줄게. 이렇게 하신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창세전부터 이미 예전부터 예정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그들을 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구원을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베푸시고 그것을 효과적으로 하시기 위해서 성령의 역사를 나타내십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죄로부터 떠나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우시고 진리의 말씀을 믿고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구원받았으면 더 이상 회개할 필요가 없다라고 가르치는 구원파의 교리는 잘못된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가 되었고 여전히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이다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의 도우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해서 날마다 거룩함에 나아가도록 힘쓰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바른 진리 위에 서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14절 말씀에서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
복음을 전해준 사도 바울 일행이 고맙기도 하고 또 잘 대접하고 싶은 마음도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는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바라보아야 될 대상은 자기들에게 복음을 전해준 사도 바울 일행이 아니라 복음의 핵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된다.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 땅에서 누리는 최고의 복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경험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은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얻게 된 그런 영광인데, 구원받은 성도들은 주님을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이 되는 거예요. 그전에는 하나님의 진노의 자식, 진노의 대상이고 심판의 대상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의의 자녀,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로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어요. 나는 그대로인데 신분이 바뀌었다는 거죠. 여러분, 신분의 변화는요, 우리가 잘 실감을 잘 못합니다. 한국인이 미국에 와가지고 가장 어려워하는 문제가 이 신분 문제예요. 그냥 잠깐 방문한 사람들, 방문객들도요, 미국에 와서 visitor, tourist 이렇게 와 있으면은 여러 가지 제약이 있죠. 그래서 잘못되고 하면은 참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남의 나라니까. 그런데 미국에 사는 거지들도요, 시민권이 있어요. 이 거지인데도, 길거리 노숙자인데도 시민권이 있으면 당당해요. 자기 나라니까. 그래서 우리가 신분은 스스로가 잘 변화가 됐을 때 잘 실감을 못합니다. 우리가 한국인으로서 여기에서 영주권으로 사는 분들도 있고 또 임시로 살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내가 미국 시민권자라고 해서 내가 미국 사람이라는 생각이 잘 안 들죠. 여전히 한국이, 대한민국이 우리의 고국이고 또 조국이고 이렇게 느껴지죠. 사형수가 갑자기 사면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밖에 나왔어요. 자기가 떳떳하게 참 어려워요. 나는 죄인인데 내가 특혜를 받아서 사면을 받아서 이렇게 나왔구나. 이런 마음들 때문에 늘 조심스럽죠. 나는 그래도 범죄자인데, 이런 마음들이 있어요. 아무리 죄값을 다 치르고 복역을 하고 다 하고 나왔어도요, 마음에는 늘 사람들에게 시선도 그렇고 참 잘 받아주지 않는 그런 사회의 풍조들을 우리는 경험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야, 너 죄인인데 말이야, 내가 구해준 거야. 너 죽어야 되는데 내가 살려줬어. 그러니까 너 까불지 마. 이렇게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요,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사랑스러운 자녀로 대해주신다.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감사하고 겸손하게 되는 것이죠.
구원받은 성도들이 주님을 만남을 통해서 누리게 되는 이 영광스러운 신분의 변화는 이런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자격, 은혜를 하나님이 주셨구나. 그것이 감사한 것이죠. 우리가요, 대통령만 만나도, 아니, 뉴저지 주지사만 만나도 영광입니다라는 말을 표현하죠. It's my honor to see you. 뭐 이렇게 말을 해요. Even we meet governor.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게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주님의 백성들은 완전한 영광, 세상에서는 우리가 경험할 수 없는 그 영광의 자리에 함께 참여하는 그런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이런 소망과 기쁨으로 성도들이 살아가게 될 때 비로소 믿음 위에 굳게 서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할 때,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지켜 행할 때 우리는 주 안에서 굳게 설 수 있습니다. 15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여기에서는 전통이라고 말했는데 이게 tradition 이런 게 아니고요. 전해받은 그런 가르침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전해받았는가 하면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직접 가르침을 받기도 하고 편지를 통해서 받기도 했어요. 이 가르침을 말하고 있죠. 본문은 굳건하게 서야 가르침을 지키는 것으로 말씀하지만 말씀 위에 바로 서지 않으면 굳건하게 설 수 없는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과 말씀을 지켜서 순종함으로 믿음 위에 굳게 서는 것, 이것은 동전의 양면처럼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정말 짧은 시간 동안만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핵심을 사도 바울로부터 배울 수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바울이 전한 복음과 다른 내용을 전파하는 거짓 교사들, 거짓 선지자들, 이런 사람들의 그 가르침에 쉽게 유혹을 받거나 동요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15절 말씀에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굳건하게 서서 사도 바울이 직접 말씀으로 전한 것, 가르친 것, 그리고 편지를 통해서 전한 가르침, 이거를 잘 지켜서 행할 것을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에는 거짓된 가르침과 잘못된 정보가 점점 더 홍수처럼 범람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이 처음 나왔을 때는요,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야, 내가 세상에 돌아가는 일들, 지구 반대편에 일어나는 사건까지 다 알 수 있는 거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예전에는 뉴스가 그래도 그나마 믿을만 했는데 이제는 수많은 뉴스 전달 매체들이 생기고 심지어는 혼자서 방송하는 유튜브 개인 방송들까지 생기면서 어떤 한 가지 사건이나 사고를 놓고서도 전혀 다른 사실들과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거기서 자기가 믿고 싶은 거, 자기가 듣고 싶은 거, 보고 싶은 거를 그냥 선택해서 시청하는 시대가 되었어요. 정치적으로는 보수적인 성향이 있는 사람은 보수적인 언론, 그리고 방송 이런 것만 봅니다. 진보적인 경향을 가진 사람들은 진보 성향을 띠는 언론 매체, 진보적인 방송만을 심취해 있는 걸 보게 되죠. 상대편을 보지 않아요. 이것만 옳다라고 생각해서 그죠. 그러니까 점점 우리의 시야가 좁아지죠. 시청자의 후원과 구독으로 수입을 얻는 구조인 이 유튜브에서는 개인 방송인들의 주장이 더 극단적으로 등장하는 것을 종종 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 돈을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내가 좋아하는 말을 해주는 사람들의 주장이 옳다라고 생각하고 그들의 방송을 열심히 청취하고 또한 후원한 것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4장 3절 4절에서 이러한 때가 올 것이라고 이미 2000년 전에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3절 4절 시작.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한 모습이 지금 나타나고 있잖아요. 아니, 우리도 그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며칠 전 자신이 박정희 대통령의 비선 참모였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삼성 이병철 회장의 양자라고 주장하기도 했던 그 국가혁명당 명예대표라는 허경영 씨가 있었어요. 허위사실 유포로 인해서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이 확정돼서 앞으로 10년 뒤인 2034년까지는 대통령 후보로 출마할 수 없게 되었다라는 뉴스를 봤어요. 이 사람이 돈이 없는 게 아니에요. 돈은 엄청 많아요. 지난 3년 사이에 돈이 6배인가? 엄청 그 재산이 엄청 늘었어요. 일주일 전에 MBC PD 수첩에서는 이 허경영 씨가 세운 하늘궁이라는 곳을 밀착 취재를 했어요. 거기서 이 사람은 자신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2000년 전에 얘기했던 그 재림예수, 2000년 만에 온 재림예수이기도 하고 또 불교에서 3000년 만에 온 미륵이라고 그렇게 소개하면서 사람들에게 돈을 받고 축복기도를 해줍니다. 100만 원 내면은 축복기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이제 모든 것이 잘 풀린다라는 거죠. 병도 낫고. 근데 거기 줄을 서서 가요. 줄을 서서.
뿐만 아니에요. 300만 원 내면은 천국보다 더 좋은 백궁이라는 데 들어가는데 그 백궁에 들어갈 명패를 딱 이렇게 새겨줘요. 1억을 내면은 대천사 칭호를 주는데 이렇게 1억을 헌금한 사람이 220명이 넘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얼마나 장사를 잘하는지. 예. 그저 병을 낫게 해주고 가족이 복을 받는다라고 하면요, 돈이 얼마가 들든지 상관없이 이단, 사이비 교주 말에 현혹되는 사람들이 전 세계에도 많지만 한국에 참 유달리 많은 것 같아요. 참 답답하죠. 자기 집 전세금을 빼가지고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인터넷을 통해서 수많은 설교, 성경 공부를 쉽게 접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공증되지 않은 사람이나 단체의 가르침은 아무리 재미있거나 그럴듯하거나 귀에 솔깃하더라도요, 시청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요, 어느 순간에 내가 그렇게 현혹돼요. 인간을 미혹해 하는 사탄의 유혹은요, 우리의 수준보다 더 뛰어납니다. 아무리 유식하고 똑똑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한순간에 잘못된 그런 판단을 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심지어 한국교회에서 명성이 자자한 유명한 목회자들의 설교 가르침, 이런 건 괜찮지 않을까요? 근데 이것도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말씀을 듣는 이유는요, 그것을 듣고 깨달아서 실천하기 위함이지 내 지식을 쌓기 위함이 아니에요. 그 가르침을 듣고 실천을 하면 그나마 괜찮은데 대부분의 온라인 설교 방송 청취 성도들은 그저 자기가 좋아하는 여러 설교자들의 설교 방송 찾아서 여러 번 듣습니다. 여러 번 시청하고 이것저것 찾아서 듣고 하지만 실천은 안 해요. 열심히 듣는 게 실천이라고 생각해요. 아니요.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것, 도를 알고도 행하지 않는 것은 죄라고 말하는데 날마다 죄 짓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옳지 않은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귀만 높아지고 다른 성도들에 대해서, 다른 교회에 대해서, 심지어 자기 교회에 대해서, 자기 교회 지도자들에 대해서 판단하는 일은 잘하지만 자기 삶에 대해서는 전혀 거룩해지지 않고 교만 속에 빠져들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 정죄하는 일은 쉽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말이나 내가 듣기 좋아하는 말이 아니라 내 마음이 불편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도록 기도하고 또 바른 교훈에 귀를 기울이고 또 들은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하려고 몸부림쳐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에 지켜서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가 연결되어 있는 말인데요. 선한 일과 말에 힘쓰라. 주 안에 굳게 서기 위해서는 선한 일과 말에 실천이 있어야 됩니다. 16절, 17절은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의 내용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그러니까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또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즉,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하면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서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선한 일과 말에 실천함으로, 그것을 행함으로 굳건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요지가 바른 배움과 깨달음의 강조점이 있다면 세 번째 요점은 어떤 영역에서 우리가 실천하고 적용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굳게 서기 위해서는 이 17절 말씀처럼 모든 선한 일과 말에 힘써야 합니다. 그런데 전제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 되심을 인정하는 이 믿음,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풀어 주시는 그 영원한 위로와 소망을 우리 마음에 가득 채우고 있을 때 비로소 선한 일과 선한 말에 힘쓸 수 있는 그런 삶의 능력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모든 선한 일과 선한 말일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행위와 말을 말합니다. 성도들의 삶 전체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행위 그리고 말로 그들의 삶을 채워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전적인 지지와 강하게 하심을 통해서 굳게 세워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계신 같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역시 예수님을 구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심을 우리의 일과 말을 통해서 드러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내가 의지를 가지고 아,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고 나가서 하루도 그렇게 못 살아요. 우리는 하루도 그렇게 못 삽니다. 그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서로를 위해서 서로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되고, 또 서로를 권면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세워주면서 그렇게 믿음을 세워가야 하는 그런 존재인 줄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끼리 서로 싸우거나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은 결코 선한 일과 말을 실천하는 삶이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 마음에 가득 채워지도록 간절히 기도하면서 바른 믿음으로 내가 먼저 실천하려고 노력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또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체험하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넘쳐났습니다. 그만큼 그들이 환난과 박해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을 지키면서 주 안에서 굳건하게 서고자 노력하는 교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은혜와 평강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인해서 고난당하고 있습니까? 내가 믿는 것 때문에 내 삶에 여러 가지 손해를 다 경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일을 하는 직장을 다니거나 또 이렇게 생업에 종사하는 분들은요, 실제로 믿음 때문에 타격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 인간관계에 있어도 어려움이 있기도 하고 또 근무 환경에 있어도 여러 가지 제약과 또 불평등, 불공평한 그러한 대우를 받을 때도 많습니다. 그럼에도요, 우리는 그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더 의지하고 이겨내가는 것이 중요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니까, 내 어려움을 아시니까. 그래서 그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이 함께 있다는 게 얼마나 은혜이고 복인 줄 모릅니다. 우리 성도들이 서로에게, 그리고 여러분의 가족과 동료에게, 더 나아가서는 교회 주변의 이웃들과 뉴저지에 있는 한인 사회에 바른 믿음과 바른 가르침 그리고 바른 실천으로 소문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경건히 서고 또 주님의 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우리가 붙들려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